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이제 그저께는 부활주일 여러분들 개별로 셀프 예배로 잘 드렸습니까? 교회 지도를 받으면서 여러분들 신앙생활에 많은 어, 진보와 능력과 진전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산상수훈에서, 저는 산상수훈에서 팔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주의해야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주의해야 될 것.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사이는 주의해야 될 것. 우리 신자가 조심해야 될 생활하는 것. 조심 안 하면은 신천지에 빠집니다. 여호와의 증인에 빠집니다. 그들은 교묘하게 그런 것을 연구해서 전문가로 많이 제자를 양성해 놓았기 때문에 그들은 한 단체가 전국 그룹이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다 잘합니다. 그러나 우리 개신교 교회들은 각각의 각계 전투를 하기 때문에 어떤 교회는 잘하고 어떤 교회는 잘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귀담아 잘 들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오 절, 그 다음에 육 장에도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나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갑니다. 가면서 말합니다. 하실 때에 누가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보니 선지자들의 들을 삼가라. 선지자들을 삼가라. 선지자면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존경받는 인물인데 선지자들을 삼가라. 그런데 제자들도 그들의 말을 듣고 교육을 받았겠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을 조심하라 그랬어요. 선지자를 조심하라. 양의 옷을 입고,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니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겉으로는 거룩입니다. 모습도 거룩하고 옷도 거룩하게 입고 여러분들에게 웃으면서 만연의 미소를 띠면서 다가와서 때로는 조금 도움되는 선물도 공세하면서 온다. 그러나 속에는 너를 긁어내는 것, 속으로 긁어 피를 내게 하고 잡아먹기 위해서 잡아먹습니다. 이리, 이는 안 잡아먹습니까? 가축도 잡아먹고 순한 모든 양도 잡아먹는 그 이리 늑대라, 늑대. 늑대와 꼭 같다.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조심하라. 선지자들의 선지자.
존경받는 사람들 아닙니까? 유대 나라에서 아주 거룩한 자로 이름난 선지자들을 조심하라. 그러면 제자들이 물었게 어떻게 조심하면 됩니까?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안다. 열매. 그들이 겉으로는 거룩한 척하고 하나님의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했지만 그들이 살아가는 뒤편에 뒤안길에 가서 한번 보라. 그리고 또 우리들이 보지 않는 거, 자기 혼자 자기 무리만이 행하는 것을 찾아가 보라. 열매를 보면 안다. 열매. 너무나 정확한 것을 예수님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열매지요. 어떤 열매를 맺느냐? 가시나무에서 무화과 따겠는가 이죠. 엉겅퀴에서, 엉겅퀴에서 좋은 열매를 딸 수 없다 이죠. 그러면 그 열매가 어떻게 하면 맺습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겉으로는 거룩, 하나님 말씀이 이렇습니다 하고 했지만은 뜻대로 안 사는 거라요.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 열매가 아닌 거라요. 참 많이 느낍니다. 우리도. 우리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집회 세미나를 가지요. 그 앞에서 강의하는 분이나 그게 수제자들이 배워서 간증을 하고 나와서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부러워합니다. 어쩌면 같은 목회를 하면서, 어쩌면 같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저런 능력 있고 참 신비한 체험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인가. 우리가 굉장히 부러움의 대상이 도 되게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 보느냐? 그가 혼자 생활할 때에 또는 그 다음에 밖에 나와서 강의실 안에서 교회 안에서 행하는 것 말고 밖에 나와서 일대일로 환담을 나눌 때에 거기서 얘기를 들어보면 분석해보면 거기서 열매가 나타납니다. 쭈그러진 열매냐, 토실토실하게 영양가가 많은 열매냐 표시가 납니다. 그 안에서는 굉장히 거룩하고 예수님 다음으로 위대한 분같이 보였는데 나오면은 입에서 첫째 뭐가 나오냐? 이거 어떤 부정적인 말을 많이 씁니다. 부정적인 말. 그건 열매가, 열매가 적고 없는 사람이죠. 또 비판도 많이 하고 안 된다고 말하고 그러면 되느냐고 이렇게 많이 하는 그런 부정적인 열매를 말할 때 그런 사람을 예수님이 조심하라 그래. 조심. 조심해라. 그래 제자들은 처음 듣는 얘기죠. 우리는 굉장히 존경하는 인물이었고 그런 위대한 사람으로 거룩한 자로 알고 있었는데 그 열매를 보니 예수님 말씀이 맞구나라고 고개를 끄덕거렸겠지요. 제자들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 조심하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와 속에는 노략질하는 일이다. 그들의 열매를 보고 알아라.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음, 바른 자다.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천국에 갈 수 있다. 아버지 뜻대로. 아버지 뜻이 뭡니까? 아버지 뜻을 우리가 다 알렸고 연구할 필요도 없습니다. 성경 그 자체 아닙니까? 그걸 갖다 연구할 필요도 없어요. 뭐 연구하다 보면 잘못 자칫 삼천포로 빠질 수, 아, 삼천포 죄송합니다. 삼천포 계시면 들으면 우리가 어떻다고 하겠지만도 우리 말이 그래 많이 왔죠. 잘, 뭐 쭉 빠지면 삼천포로 빠진다 그랬지요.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연구하다고 한다고 이것저것 파고들면 그냥 그런 길로 빠질 수 있거든요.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에 뭐 몇 년 전부터 있어 왔던 그, 그 사람들이 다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열심히 기도해보고 열심히 연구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모든 시간과 모든 것을 청춘을 바쳐가면서 하다가 보니 그냥 다른 길로 쭉 빠져버리죠. 그래서 지금 돌이킬 수 없는 그곳까지 갔지요. 그것이 우리가 지금 문제 삼고 있는 것. 우리 개신교 모든 교단에서 이 단이니 삼 단이 정죄해놓고 있는 그 교단, 그 단체들 아닙니까? 그들에게 물어보세요. 우리 보고 이단이라 그러지요. 이단. 우리 보고 이단이라 그래요. 왜 그렇게 그 사람들이 그렇게 쭉 빠졌을 것인가? 성경, 성경입니다. 성경대로 안, 성경을 많이 알아요. 근데 부분적으로 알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 전체를 알아요. 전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까지 다 알면은 그럴 리가 없어요. 중간중간 우리가, 우리 단체가 유용하다고, 우리 단체가 필요하고, 우리가 선전 광고에 필요한 것만 골라서 하다 보니 다른 거는 안 읽어보니 그걸 모르니 그런 우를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흔히 거룩이라고 뽐내는 사람이 교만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거든요. 자기들은 깊이 그쪽에서 심취해서 연구했기 때문에 우리 외에는 누가 알겠느냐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으니 교만해질 수밖에. 그러면서 그것은 설명을 하고 공부를 할 때 확실히 합니다. 그 사람들은 근거 하나하나 더해가면서 확실하게 말합니다. 그러니 멀뜩멀뜩하게 얼 버무리면서 좀 이래 잘 모르게 성경을 알던 사람을 거기 한번 딱 들어오면 확 끌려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열매는 우리가 보지도 못해요. 하나님 말씀하고 다르면은 그들의 열매는 엉거키에서 뭐 따는 거지요.
하나님 말씀하고 다르면은 가시나무에서 못 따는 거지요. 무화과나 열매를 못 땁니다. 바로 그 열매를 보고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열매를 보고 알아라. 그래놓고 마태복음이 또 말합니다. 이게 뭐 이십이 절에 보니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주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요. 자, 여기 속는 거라요. 예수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합니다. 잘 가르쳐주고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권능을 엄청나게 행합니다. 그래 성경을 잘 모르면 기독신자들이 그걸 한번 들어보면 입을 딱 벌립니다. 와, 능력 있다. 많이 안다. 정말 하나님하고 통하는가 보다. 이렇게 해서 그게 부러워하니 우리가 다니는, 그들이 다니는 교회에 대해서 불신하기 시작합니다. 그쪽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며. 자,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런 일을 하면은 예수님이 야, 너 그래도 뭐 좀 잘했다. 일허리도 봐주는 거 없어요. 그게 모래알 만큼도 그들을 사정을 안 봐줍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여, 밝히 확실하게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도무지 내가 모르겠다. 도무지 알지 못하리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그랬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귀신 쫓아내면 와, 대단한 믿음이다. 대단한 사람이다. 우리가 충격을 받습니다. 특별히 우리, 우리가 잘 볼 수 있는 간증에서 귀신 쫓아냈다. 와, 감탄하지요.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별로 신경 안 씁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는 자. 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구원과 어떤 것을 그대로 설명하지 않고 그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며 은사운동이죠. 그런 면에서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헌신의 권사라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도 동아일보에 그때 기사 내용도 나오고 그 당시에 신문에 많이 기재되었던 천구백칠십이 년 좀 오랜 세월이지요. 지금부터 수십 년 앞에 있었던 일입니다. 현실로 있었습니다. 저는 그분을 보았고 멀리서도 보았고 가까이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제자가 되고 교육을 받은 일 없습니다. 멀리서 구경꾼으로 가보았는데 참 사람들 많이 와요. 엄청나게 와요. 수천 명씩 모여서 헌신의 권사에게 병 고치려고 치유받으려고 사람들이 많이 모였습니다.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동아일보에도 그 기사를 싣고 있습니다. 이분이 한 번씩 집회를 하면은 수백 명 수천 명이 병을 고침받거든요. 불치병 정도 아니고 의사들이 도저히 못 고치는 병 그냥 뚝딱뚝딱. 그래서 사람들이 기절초풍하지요. 그 앞에 갈 수밖에 기를 쓰고 전국의 몇 곳에서 그 치유사역센터가 있었습니다. 곳곳에 순회로 돌아다니면서 합니다. 몇 군데 대도시에 있었죠. 서울에 본거지가 있고. 이런 헌신의 권사가 사십 년 동안 그 일을 치유 사역을 했습니다. 치유, 치유 치료 다 했습니다. 치유 치료를 하면서 어느 날 되어서 그가 죽었어요. 천국 갔어요. 천국 가서 이제 자신만만하게 예수님 앞에 갔습니다. 주님, 나는 땅에 있는 동안에 내 손으로 내 입의 말로 통하여 수만 명 수천 명 사람들이 병 고침을 받고 행복해하는 그런 치유의 사역을 주로 담당했던 헌신의 권사입니다. 그랬겠지요. 근데 예수님도 보시 왜 왔노 그랬겠지요. 왜 왔느냐? 그래 갔을 때 기대하고 갔습니다. 어마어마한 궁궐 같은 내 집이 있을 것이다. 땅에서 내가 얼마나 많이 사역을 했는데 가보았더니 뭐 개, 개집 같은 거 이게 네 집이다. 많이 실망했는 거라요. 억장이 무너졌겠죠. 헌신의 권사가. 그러면서 너는 땅에 있는 동안에 내 말을 가지고 예수님의 말을 가지고 네 영광을 너의 영광만 챙겼다. 쉽게 말하면 내 이름을 가지고 네가 돈벌이 장사를 했지 않느냐. 땅에 있으면서 병 고쳤다고 간증하면은 박수를 치고 헌신의 권사 손 높이 들어 안전회중에 찬양을 하고 할렐루야 했고 영광 니 다 받았네. 땅에 하늘에서 아무것도 없어. 저 개집 같은 거 저거 네 집이다. 앞으로 네가 오면 저 집에 들어가 살 거다. 참 억정이 무너졌지요.
예수님께서 너는 땅에 있는 동안에 영광을 다 받았다. 그리고 내 이름을 가지는 장사꾼 노릇했다. 수많은 사람의 병을 고치고 그곳에서 모이는 헌금을 가지고 네가 가방 속에 다 챙겼지 않느냐. 바로 이겁니다. 물질, 명예, 돈, 완전히 예수님 앞에 불합격 점수를 받았, 낙제 점수를 받았어요. 그래서 헌신의 권사가 그 썼는 여러 사람이 썼는 거 읽어보니 책도 봤습니다. 살려달라고. 한번 살려주세요. 봐주시달라고. 안 돼. 안 돼. 살려달라. 그러면 하나 질문하겠습니다. 예수님 앞 질문했답니다. 서울에 뭐뭐뭐 지금도 살아계신 분 많아요. 뭐뭐 대형 교회만 들었다. 뭐뭐 교회 목사님들 아십니까? 나는 그분을 모르겠다. 난 그분을 모르겠다. 너도 잘 몰랐는데 네가 말하니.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천국의 그 모습을 경험하고 살려달라 그랬더니 한 번만 봐달라 그랬어요. 헌신의 권사가. 그래 예수님께 다시 살려주어서 땅에 태어났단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는 죽었으니 이제 염을 했고 칠성판이 있습니다. 그 관 위에 덮는 뚜껑 그 위에다가 눕혀놓고 완전히 죽었기 때문에 눕혀놓고 염할 때까지는 시간이 좀 며칠 걸리거든요. 적어도 이틀 이상 걸려. 완전히 죽었는데 쭉 생나무 장작까지 구는 염을 해서 이제 관 속에 나무까지는 관 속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집어넣을 때는 가장 직계 가족들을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래 큰아들이 미국에 있는데 미국에 있는 큰아들이 오기까지 멀리서 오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체되어서 늦게까지 왔거든요. 늦게 도착했는데 오면은 곧 이제 헌신의 권사 시체를 관 속에 넣고 뚜껑을 탁 나무 못을 박고 이제 매장을 지로 화장을 가든지 하려고 했는데 아들이 늦게 오는데 늦게 왔는데 도착했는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권사가 죽은 시체가 살아났어요. 그 자리에서. 그래 염했던 거 머리고 뭐 다 풀죠. 살아나서 어느 정도 회복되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예수님 앞에 갔는데 예, 네가 한 일이 뭐냐? 아무것도 없다 이죠. 빵점 빵점. 뭐 개집고 빵점 아니게 배집 같은 거 저거 보니 저기 네 살집이라고 할 정도로 큰 기대를 하고 갔는데 이 땅에 있는 동안에 수만 명 병을 고치면서 박수와 갈채를 받으며 할렐루야를 소리를 엄청나게 들었던 그는 어깨가 어색하면서 갔는데 그게 아니라는 것. 이런 장사했다. 예수 내 이름 가지고 장사하는 사람이다. 서울에 있는 모 교회를 물어봤는데 그 목사님, 그래서 그분이 살아나서 어느 정도 살았어요. 살아나서 그 교회에 직접 목사님이 찾아갔답니다.
천국에서 살아온 이 권사가 찾아가서 지금도 그 이름 되면 대반 그 교회 목사님이 살아계시거든요. 연세가 많지만도 회개하라고. 정말로 돈 가지고 목회했다면은, 명예 가지고 목회했다면은, 물질 가지고 목회했다면은, 자신의 모든 것을 이권을 챙기려고 목적과 동기를 가지고 목회했다면은 회개하십시오 하고 그분 몇 사람에게, 여러 사람 했답니다. 여러 사람에게 뭐 뭐 이모, 김모, 조모 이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했는데 해놓고 이제 연세가 거의 노령에 이어서 이 권사는 정말 진짜로 죽었습니다. 그래 죽기 전에 아들을 불러 모아놓고 그 재정을 맡은 사람 불러 모아놓고 말했답니다. 내가 지금 전국의 몇 곳에 이거 치유센터를 만들었는데 그거 다 없애라, 다 팔아라. 그리고 돈 내인데 다 가져와라. 현실의 권세에 돈이 다 왔어요. 동아일보의 기사에 보니 삼십억 원, 천구백칠십이 년도에 삼십억 원이면 지금 인플레이션 대가 한번 계산해 보면 엄청나게 많을 겁니다. 삼십억 원을 출석하는 교회 충영교회입니다. 충영교회 담임 목사님에게 갖다 드리면서 북한 선교에 써달라고. 그 이후에 북한 선교에 많은 어떤 거 화려하게 활발히 움직였습니다. 그 돈이. 그 다음에 가서는 그 돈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렇게 돈과 명예와 자기의 어떤 거 목적 동기 가지고 하는 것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아무도 없다는 것, 우리는 여기서 각성을 좀 해야 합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예수 믿는 거 자랑하는 것도 없고 예수 믿고 병 고치는 거 자랑했고 주에서 귀신을 쫓아내며 내 이름으로 자랑하는 하나도 없어요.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선지자 노릇을 하며 권능을 행하는 자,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예수님 추방시켜버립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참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조심해야 할 이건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목회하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무슨 사역을 하고 명예와 부와 성공을 위해서 할 때만 저를 포함해서 저도 회개해야 됩니다. 이런 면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삼십 년 목회하면 지금은 희박해져서 거의 이것은 없습니다. 내 목적을 위해서, 내 명예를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 완전히 없다면 거짓말이겠죠. 조그마니 그때 이것마저 제가 회개 계속해야 될 겁니다. 이 자리에서 제가 노골적으로 이제까지 여기까지 왔으니 말씀드립니다. 유튜브 방송을 하는 모든 사람들이 많이 있으면 특별히 기독신자들은 이 기사를 매일 유튜브 방송을 내보내어서 내게 구독자가 많아서 어떤 부를 뭐 이익금을 창출하고 광고비지요. 구글 회사에서 주는 거 그걸 목적으로 했다면은, 그리고 또 거기에 남들이 눈이 번쩍할 정도로 어디 문자를 많이 넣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많이 감해, 감해, 가, 가, 가했다면은 그런 어떤 목적과 동기가 있지 않습니까? 저 보세요. 저는 할 줄도 모르고 안 냅니다. 자막 정도는 몰라도 지금 할 줄도 모르고 내지도 않습니다. 그냥 제목만 밑에 달았지. 목적과 동기가 아니고 정말 이 복음이 너는 일어나 빛을 발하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빛을 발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빛을 발하, 빛을. 듣든지 아니 듣든지. 여호수아는 내가 말할 때 저 돌들은 듣는다. 사람을 못 알아들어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오늘 제가 헌신의 권세를 얘기를 했고, 오늘 마태복음 이십칠, 어, 마태복음 칠 장에 있는 말씀은 정말 심각하게 우리가 새겨들어야 됩니다. 성경을 다시 육 장 칠 장을 읽어보세요. 심각합니다. 이거는 특별히 목회자는 더 심각합니다. 읽을 때마다 현실을 저는 자꾸 보게 되니 저도 이건 나쁜 습관이죠. 현실을 자꾸 봅니다. 왜 코로나 사태 이렇게 됐나? 전 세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는 많은 미국의 목사님들이 한때는 한국을 뒤흔들었습니다. 뒤집었어요. 로버트 슐러 목사 하면 된다. 뭐 박수를 많이 받고 또 긍정의 생각으로 많은 우리나라의 번역서 책까지 돌렸던 그런 목사 아니지만 그 뭡니까? 자기 명예, 자신을 위한 어떤 거 투자, 그거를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무서운 징벌을 받는 겁니다. 천국 간다 안 간다 이게 문제가 아니고 밖에 내어 쫓아내라. 예수님의 엄한 명령, 쫓아내어 버리리라. 누가 보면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있으리라. 이를 간다는 것은 최하의 극악의 상처 고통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다고 능력 있다고 그런 사람 보면요, 어깨에 힘이 딱 들어가 있어요. 누가 뭐라 하면 막 그냥 고개도 숙일까 말까 인사해도 인사 뭐 에. 참, 참 많이 느낍니다. 처음에는 막 겸손한 것 같다가 어느 정도 사역을 하면서 귀신 좀 쫓아내고 하면 그냥 나는 두 손 들고 악수하면 지는 한 손 뚝 그쳐 내가 와, 저는 아이고야 그럽니다. 돌아서서 이 교만 덩어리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에서 많이 두들겨 맞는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예수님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선지자 일을 하며 능력을 행하는 자 내가 도무지 모르겠다. 쫓아내라. 나가라.
명심해야 됩니다. 기독신자들. 특별히 많은 곳에서 뭐합니까? 사역하는 거, 은사운동하는 사람 더 명심해야 됩니다. 저도 모르고 삼십 년 목회하면서 많이 했습니다. 박수 안 치면 서운하고, 박수치고 설교 잘했다고 박수치고 뭐 했다면 박수 받으면 기분이 좋았는데 참 하나님 앞에 회개할 일입니다. 이 방송을 듣는 시청자 여러분들이여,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나가라! 이 소리 듣지 않도록 우리는 삼가 심사숙고하면서 사역을 하고 목회를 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칭찬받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목회자가 되기를, 지도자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